어, 사이사이. 어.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상캐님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던데?
요, 카넬님 오랜만이요. 오랜만. 그니까. 와, 짜누님 있어. 와. 음. 음, 저는 맨날 돌려요.
일단 만들어.
제가 메인 탱커 해도 되고 탱커 쪽으로 빠지죠. 왜요, 왜?
아니, 우리 모두 당신이 죽은 줄 알았어.
짜누님 멘탈 왜 나갔어?
그게 당신이 내일에 참견 못해서 너무 심심해할까봐 돌아왔어.
류제홍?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당연히 짭이겠죠? 사천이백 점인데 랭커였어. 진짜 나도 초반 때네.
공격 토르비욘 처음 본다.
음, 저분 잘해요. 카넬님 잘하시잖아.
네, 믿습니다 형님. 토르비욘 캐리.
그냥 우리는 우리 할 것만 잘하면 돼요. 개인이.
아, 그
파이팅!
저도 일 인분만 할 거라서.
파이팅 파이팅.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갈까? 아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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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케이.
윈스턴 여기 있다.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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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허근이 와야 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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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허근이 와야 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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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갔어.
한 명, 한 명 못 갔다.
아,
빨리 살려봐봐요. 아니, 호그, 호그 버리고 삼 층 가자, 이거.
형 누구야?
포탑으로, 포탑 일 인분 할 수 있어. 솔저잖아.
우리 솔저 케어.
그냥 아직 이거 그냥 방패 치면서, 방패 치면서.
일단 밀어놨어. 이 호빵 빨리 깨.
호그 조심해요. 뒤에서 올라오는 거.
네.
한 명씩, 오, 뒤에 호그 소리! 뒤에 호그 사운드!
어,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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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우리 근데 호그 또 못 올 것 같은데.
어, 호구 또 잘릴 수도 있어, 호구요.
알아요, 알아요. 보고 있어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이거 라인 도와줘요, 라인 도와줘, 라인 도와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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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케어해.
야, 이거 매트릭스 때문에 힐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진짜 가야 돼. 나 방벽 켜줄 테니까 포탑 깔고 다 해요.
명훈님 올 수 있어?
아니요, 저 못 갈 것 같아요. 또. 아, 진짜 애들. 이 층에서 세 명이 나만 보고 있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그냥 여기서, 여기서 견제, 견제, 견제. 나이스.
이거 안 돼.
돌진 하나, 둘, 셋.
하나,
나이스! 이거 이득이야, 이득이야. 진짜 이득이야.
야, 뒤에 조심해, 뒤에 조심해.
이거 뽕, 뽕 빼, 어, 뽕 뺐거든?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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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나 겐지 줘요.
어, 뽕 뺐어? 어, 뽕 소리 났어, 뽕 소리 났어.
빨리, 빨리, 빨리!
가야돼, 가야돼. 매트릭스 없어요, 쟤.
솔저컷, 솔저컷.
나이스.
디바필, 디바필.
매트릭스 없어.
디바, 디바 먼저, 디바 먼저.
망, 네.
홍아, 해만, 해만.
아이, 저런
아이.
호구, 호구 다리, 호구 다리, 호구 다리 온다, 호구 들어왔어.
거지, 그냥. 여기서 예상 돌진?
아!
아, 까비.
아나컷.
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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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아깝다. 궁 쓰는 건데.
채워볼게.
그래도
예.
나이스 라인.
포탑이 플리드하고 있으니까
야, 너 일로와.
형, 이, 형, 형.
이기겠죠? 당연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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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깔끔했다.
아, 이번에 왜 잘해?
어, 이번에 나, 겐지인데 공 몇이야?
저 삼십밖에 안 찼어요. 사십, 사십.
아, 겐지 방, 아, 방금 들었구나.
그 나온 솔 달래요?
아, 삼 대리구나.
솔저님 달라 할 때 줄게.
아, 겐지 버릴게요, 저. 그냥 이거 짜, 계속 호그 들면니까 잘려서 그랬어.
방어구 주고.
어,
왼쪽으로 가을까요, 한번?
어, 왼쪽으로 가죠.
네, 왼쪽으로.
왼쪽에,
아, 솜브라 나왔다, 이거, 솜브라. 이거 공 차기 전에 바로 나온 솔저 뚫자.
전에 궁 하나도 안 써가지고 한번 빼는 느낌으로 한번 가봐요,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요.
아, 오케이.
이거, 이거 한번 뺍시다.
아, 근데.
웬만하면 안 쓰고 진짜 이길 것 같았으면 자기가 써요. 오케이, 오케이.
호클, 호클!
나이스.
이길 것 같은데?
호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Go! 갑시다! 이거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나 막, 막, 방배 못 들어, 방배 못 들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막아줘.
아, 막, 어, 안 돼, 안 돼, 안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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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잘하면서.
솔저 필! 솔저 컷!
해볼만해, 해볼만해.
진짜 될 것 같은데, 이거? 디바.
네, 이엠피, 아이, 솜브라 해킹 사운드.
야, 우리 솔저 케어해.
예, 넌 나한테 지는,
솔저.
솜브라, 솜브라 필.
예, 캐릭터입니다.
좋아.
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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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예.
아, 뭐야.
역시, 넌 나한테 지는 캐릭터야.
루시 밀어놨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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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솔저필, 솔저필, 솔저필.
목표! 목표, 목표.
목표 어디야, 목표야.
왼쪽 방, 왼쪽 방.
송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떴어, 하나 떴어. 하나 떴어. 어차피, 야, 거점에 뭐 이상한 덩어리 같은 게 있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라인 궁 있어요.
너도 나한테 지는 캐릭터 데자뷰?
호그.
그렇지.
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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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너도 나한테 지는 캐릭터 어, 데자뷰?
아이쿠요.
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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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
어.
윈서 먼저, 윈서 먼저, 윈서 먼저.
메이, 메이. 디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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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내가 오른쪽 볼게, 내가 오른쪽 볼게.
디바 먼저,
디바 빨리 잡아요.
디바 빨리 디바 돼.
빨리.
솜브라, 솜브라 정면.
어, 야, 좆됐다.
아, 좆됐다, 좆됐다,
솜브라 필.
뭐야.
좆됐다.
솜브라 짤.
필이야.
아, 호그, 호그 일 대, 호그.
아니, 괜찮아. 진짜 조금 남았어.
아, 나, 나 힐 좀, 나 힐 좀, 아.
그냥 아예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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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요. 리퍼만 잡, 리퍼만 잡으면 돼. 리퍼, 리퍼만 잡으면 돼. 리퍼만. 리퍼 윈선 남았는데. 뭐야, 왜 안 돼? 아, 메이 왔구나.
어,
야, 절로 가.
방어구 방어!
어, 꺼져, 좀!
어, 끌렸어. 중앙으로 와봐, 중앙으로 와. 이거 공치로 썼던 거.
많이 힘든데, 이거?
아, 형, 형밖에 없어. 빼야 돼, 이거. 아.
어, 아니, 공채.
아깝다.
어, 왼쪽에서 나와가지고.
야, 죽여라.
어.
나 뻥 왔는데. 아, 이거 이제부터 솜브라 이엠피 조심해야 돼.
아, 지금.
아, 먹었어야 했는데.
어, 나이스.
뭐야, 가자.
우리 근데 라인하고 톨비 안 왔어 지금.
아니, 자, 잠깐 실수요.
짠. 가요. 바로
저쪽 원일이에요, 원일.
그거 끌었어.
이 층에. 아. 나 힐 좀.
야, 이거
어, 야, 이거. 야, 말이 안 되지, 이거는.
리퍼, 리퍼, 리퍼.
하나, 하나.
하나, 아이고.
아, 매트릭스 때문에 힐이 안 돼.
컷.
아, 그냥 가요, 그냥 가요. 나 버리고, 나 버리고 가.
호그
나 트레로 갈게, 트레로 갈게. 빨리 가, 빨리 가.
하나 빠졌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빨리 잡아요. 포커싱 맞추고.
송 하나, 디바.
포커싱 맞춰.
하나 필, 하나 필.
리퍼 되었어, 리퍼 되었어.
잘 지었다 방금. 오야. 뭐야.
깔끔했다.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야? 왜 이렇게 많이 썼지?
A에서 시간 좀 많이 끌었잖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좋다, 좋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깔끔했다.
날개 hi.
아. 오. 를 빼야 되나?
윈디고, 윈디고.
이거는 무슨 고등학교야?
<laughs> 와, 아재 개그임? 아재 개그다.
<laughs> 야, 빨리 사과해.
아, 미안해, 미안해, 형.
아, 이거, 더, 이거, 리얼.
아, 제발.
어, 경찰 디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뭐지? 삐뽀.
할리 천지 이렇게 무닥거리다니.
그 <clears throat> 아, 여기서는 괜찮은데 밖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포탑 어디 있어? 나 포탑 어디 있는지 안 보여.
나 윈스턴이 위도우를 보고 디바는 살리는 거고. 나 그게 정석이야. 아, 어이야. 아니, 아니, 포탑, 포탑 말고, 포탑 말고, 아나, 아나. 포탑은 뭐 깔면 되는데 아나는 다시 못 깔잖아요.
위도 있으면 말 좀 해줘, 형들. 형들 위도 있으면 말해줘.
디바?
야타가 있거든요?
야타 있어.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윈스턴 점프 빠졌는데 한번 볼까요?
디바 힐 밴.
호그! 나 그랩 볼게. 그랩 빠졌어요.
그래, 빠졌어.
디바 개피.
애들 삼 층 간다.
야타. 쟤네 삼 탱 딜 안 나와요.
야, 루시오 왜 뭐해?
쟤네 솔저 원탱. 송
거기
솔저는 이렇게 머리
하나 짤.
네?
자르면서.
아, 미안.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완전 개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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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봐요, 호그 봐요.
솔저 한 대만. 리얼 개피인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 호그, 윈선, 윈선, 윈선.
통화 좀, 윈스턴 형, 통화 좀.
천천히. 내가 오른쪽 윈- 솔저 같이 봐요.
통화 좀, 통화 좀, 통화 좀.
여기 갈게요.
빨리 갈게.
어?
아,
기모티.
솔저컷, 솔저컷.
나이스.
안, 응, 안 돼?
<laughs> 매트릭스요.
야야야야야, 미안.
어, 조졌고.
야, 이게 끌려?
아.
아, 미안.
내가 고쳐줄 테니까.
진짜 미안.
너무 깔끔하게 죽었다.
미안해, 내가 나도 매트릭스 못 봤어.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너프데스!
여기.
찍! 아.
<laughs> 야, 리퍼 나왔다.
할 수 없다.
솔저 빼고.
그래 뺐고.
삼 층 디바, 삼 층 디바 가요.
저 다 왔어요, 윈스턴.
얘 다 삼 층 간다.
솔저 케어.
얘 다 삼 층 간다. 톨비 형.
아, 내가 왔다.
그래 뺐어요. 야타 볼게요, 야타 볼게요.
리퍼, 리퍼, 리퍼.
초월 뺐어.
야, 호그 힐 밴.
호그 일 배, 호그 일 배.
호그 먹고 있어. 궁 먹었어. 호그 봐요, 호그 봐요.
아, 나 존나, 아, 존나 아파.
어, 거기 못 봐줘. 아.
아, 잠만, 이거 야타 잡고 나머지 잡을 수 있겠어, 이거?
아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내 궁게이지!
야, 호그 피해, 호그! 호그 잡아줘.
아, 진짜 피! 아이고, 아이.
어, 톨비 톨비
야, 뚝따라!
어, 뭐야.
뚝따라!
야야야야, 용광로 쓰고 버티고 있어. 빨리 가줘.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와.
뚝따라, 버텨! 야, 왜 이리 잘 버텨? 야, 잠시만.
야, 안 죽어. 와우.
나는 솔저 주면 진짜 좋아요.
와.
나는 솔저나 그냥 아예
톨비 형 나와봐. 어, 나 죽었다.
윈선 줘도 돼요. 윈선 줘도 돼.
아니, 왜 나만 물어, 얘네들! 나만 문다고!
나이스!
나이스, 살았어.
아니, 얘네들 나만 문다고, 어글로.
야,
야, 내가 야타
아니,
리퍼 볼게.
잡게.
형들 리퍼 본다.
살려줘.
형들 리퍼 본다. 리퍼 본다.
야, 진짜 무서워.
형들 리퍼 본다. 리퍼 본다. 리퍼 송 하나 잡아야 돼. 리퍼 짤.
방 안에.
그렇지.
야, 나 잔다. 야, 나
아니, 나만 물어. 진짜 무섭게 시리.
어, 좋았다, 뚝따가.
이걸 살았어.
<laughs>
아니, 나만 문다니까? 다섯 명이서 나만 물어.
쟤네가 물 사람이 없어가지고 삼 층에
애들 한번 빨리.
이거 리퍼 궁 있다, 이제.
아, 무섭다.
삼 층에 뭔 발소리였지?
리얼.
뭐 발소리 났는데? 이거 윈선 보죠 이거? 윈선 빵댕이 밀어놨어.
에,
아, 미친놈. 야, 이거 어그로 끌리지 말고 빨리 난 갈게.
아,
야, 윈선 실화야?
야, 리퍼 여기 순간이동.
너프 던져 알았어, 너프.
야, 야, 나 또 죽어?
찍! 와!
나이스!
야, 나 죽겠다.
<laughs> 인형 뭐야, 인형.
야, 윈서 나 봐, 나 봐.
너프디!
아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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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놔.
윈선 윈선
야, 윈서 힐백방.
아, 아껴놓으라 했지, 미안.
아껴 먹지. 아껴 먹지, 조금, 송하나는.
윈선 점프백 빠졌고 피 없어, 피
아.
윈스턴 잡을게, 윈스턴 잡을게, 그 대신.
없어. 오케이.
아니, 메코 형! 숙소 가라니까?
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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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니. 메코 형, 디바 하지 말고, 빨리 숙소 와서 스크림해. 왜 자꾸 그래.
우리 솔저 케어.
어.
되겠지?
야, 여기 자리 잡아.
아나님 어딨어요?
아, 여기. 어, 뭐야.
어, <laughs> 한 개 더 좀.
윈선 볼게요.
야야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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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뒤에, 하나 뒤에.
어, 야, 진짜 리퍼.
아, 매트릭스 티.
나 힐, 나 힐 좀, 나 힐 좀.
두두두두두두.
아, 힐.
야, 이거 뭐.
스피드 업. 아, 말, 오이시, 오이시, 어.
어.
도망가고.
아, 송하나 커.
채워졌다가.
야, 윈서 힐 밴, 윈서 힐 밴.
아까 받았다가.
야, 하나 딸게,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살아.
하나, 하나 피해, 하나
하나, 하나 봐주고.
딱,
커.
하나 짤. 오, 나이스.
뚝, 딱,
초월 뺐다.
야, 리퍼 들어온다. 리퍼
찜퍼, 찜퍼,
뚝,
들어온다.
찜퍼.
딱.
요 찜퍼, 찜퍼.
현형 옆에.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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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어, 매트릭스 때.
아, 깜빡.
<laughs>
<laughs>
아, 윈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씨발.
윈선 두두두두. 아, 매트릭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호그, 호그 붙어, 호그 붙어.
어, 나 죽는다.
솔저 솔저 오른쪽.
여기서 안쪽으로 너프대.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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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두두두두두두
솔저 heal pack 봐.
응, 너네 죽었어.
두두두두
어?
너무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죠?
와! 얘 뭐야?
저만 잡으면 돼. 저만 잡아. 형, 형 저만 잡으면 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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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개피 완전 개피 완전 개피.
왔다. 내가 왔다.
아무것도 못하죠? 디바한테 그냥 명치 두들겨 맞았죠?
아누비스 A 와막 개오랜만에.
아니 메코 형 들어가라니까? 게임하지 마. 형 빨리 또 해야지. 또 가야지 메코 형. 왜 그래? 아, 좋았다.
나이스.
성디바 오랜만에 잘했다. <laughs>
미친놈.
여기서?
애들 미쳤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게? 와!
뭐야, 이거 그냥 게이.
와!
혼자 미쳤어.
좋아, 좋아, 아우, 좋아!
<laughs> 미쳤어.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미쳤는데.
아. 아싸.
이거는 유튜브 값이다.
좋았습니다.
아, 이건 유튜브 값이다. 의문사 여기서. 진짜 오세요. <laughs> 바다.